여러분, 흙이나 햇빛 하나 없이 그냥 건물 안에서 채소를 키운다? 상상이 가시나요? 이게 공상과학 영화 얘기가 아닙니다. 바로 식물 공장이라는 놀라운 현실인데요. 지금부터 그 세계로 함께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이 숫자, 백억, 이게 뭘까요? 바로 이천오십 년이 되면 우리 지구가 부양해야 할 세계 인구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사람은 이렇게 늘어나는데 우리가 식량을 키울 땅은 오히려 점점 사라지고 있다는 거죠. 더 많은 사람, 그런데 더 적은 땅. 이 명백한 위기 앞에서 우리는 이런 질문을 던질 수밖에 없어요. 과연 우리의 식탁에 오를 음식은 어디에서 와야 할까요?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찾는 여정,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네, 말 그대로 우리의 식량 시스템이 지금 양쪽에서 꽉 조여오는 형국입니다. 한쪽에서는 인구가 계속 늘어나고 다른 한쪽에서는 기후변화와 사막화 때문에 농사지을 땅이 자꾸만 사라지고 있거든요. 이걸 하나씩 뜯어보면요. 문제가 생각보다 훨씬 심각해요. 단순히 인구가 늘고 땅이 줄어드는 걸 넘어서 예측이 불가능한 기후, 점점 부족해지는 물, 그리고 후쿠시마 원전 사고 이후 다들 식품 안전에 엄청 예민해졌잖아요. 이런 문제들이 다 겹치면서 기존의 농업 방식은 이제 한계에 다다른 거죠. 하지만 바로 이런 위기 속에서 정말 완전히 새로운 해답이 등장했습니다. 바로 식물 공장입니다. 식물이 자라는 데 필요한 빛, 온도, 영양분 모든 걸 완벽하게 통제하는 실내 농장. 말 그대로 상자 속의 농장이 우리 이야기 주인공입니다. 기존 농장이랑 뭐가 다르냐고요? 와, 이건 뭐 거의 모든 게 다르다고 보시면 돼요. 흙이랑 햇빛 대신에 영양액을 머금은 물이나 안개, 그리고 엘이디 조명으로 작물을 키웁니다. 그러니까 계절이나 날씨랑 상관없이 일 년 삼백육십오 일 내내 수확이 가능하고 농약도 전혀 쓸 필요가 없죠. 공간도 옆으로 넓게 쓰는 게 아니라 위로 수직으로 착착 쌓아 올리고요. 이스라엘 같은 경우는 물 사용량을 무려 구십오 퍼센트나 줄였다고 해요. 이건 뭐 효율의 차원이 다른 거죠. 이 혁신의 심장에는 두 가지 핵심 기술이 있습니다. 하나는 뿌리에 영양액을 안개처럼 칙칙 뿌려주는 분무경 재배. 다른 하나는 영양액이 담긴 물에 아예 뿌리를 담가서 키우는 수경 재배인데요. 둘 다 농사는 흙에서 짓는다는 고정관념을 완전히 깨고 최소한의 자원으로 최대의 효과를 내는 기술들이죠. 자, 그럼 이제부터 이 놀라운 기술이 전 세계에서 각 나라의 문제들을 어떻게 해결하고 있는지 저랑 같이 한번 떠나보시죠.
첫 번째 목적지는 세계 경제의 심장, 뉴욕입니다. 이곳에 있는 에어로팜스라는 곳은요, 무려 열두 층짜리 실내 수직 농장에서 이백오십 종이 넘는 채소를 농약 하나 없이 키워내고 있습니다. 정말 대도시 한복판에서 가장 신선한 먹거리를 직접 길러내는 그야말로 미래 농업의 상징 같은 곳이죠.
다음은 한국 울산으로 가보겠습니다. 여기서는 로봇이 인삼 재배를 알아서 다 해주고 있어요. 근데 진짜 놀라운 건요. 보통 밭에서 이 년은 좋게 걸려야 자랄 인삼을 단 삼 개월 만에 키워낸다는 겁니다. 속도가 정말 어마어마하죠? 아니, 근데 왜 하필 인삼이었을까요? 그 이유가 이 말에 다 담겨 있습니다. 일반 채소로는요, 이 식물 공장을 짓는데 들어가는 어마어마한 초기 투자 비용을 감당하기가 어려운 거예요. 그래서 약효도 뛰어나고 값도 비싼 인삼 같은 고부가가치 작물을 선택해서 투자 수익률을 확 끌어올리는 아주 스마트한 전략을 쓴 거죠.
이번에는 척박한 땅, 이스라엘의 사막으로 한번 가볼까요? 국토의 육십 퍼센트가 사막인 이스라엘은 물 아끼는 기술에 있어서는 세계 최고 수준입니다. 식물 뿌리에 물방울을 정확히 똑똑 떨어뜨리는 점적 관수 기술로 사막을 농지로 바꾼 경험이 있거든요. 이 물 한 방울도 낭비하지 않겠다는 정신이 식물 공장의 초효율 물관리 시스템의 바탕이 된 셈이죠.
다시 미국 보스턴으로 가보면 여긴 더 재밌어요. 우리가 흔히 보는 운송용 컨테이너 있죠. 그걸 최첨단 농장으로 바꿨습니다. 수경재배랑 엘이디 기술로 근처 서른다섯 곳의 식당과 가게에 방금 딴 채소를 바로 공급하는 거예요. 야외 농장보다 수확량은 세 배나 많다고 하고요.
이게 얼마나 생산성이 높은 건지 이 그래프를 보시면 그냥 한눈에 딱 들어옵니다. 흙에서 키우는 상추가 일 년에 한 네 번 정도 수확한다면 보스턴의 컨테이너 농장은 열두 번, 그리고 시카고의 분무경 재배 시설은요, 무려 서른여섯 번입니다. 서른여섯 번이요. 이건 뭐 거의 열흘에 한 번씩 상추를 수확한다는 건데 정말 놀랍지 않나요?
자, 그런데 이 식물 공장이 단순히 도시의 식량 문제만 해결하는 게 아닙니다. 이 기술이 건강, 의학, 그리고 심지어 우주 탐험이라는 영역까지 뻗어나가고 있거든요. 이제부터는 스케일이 훨씬 더 커집니다. 이번엔 정말 특별한 곳으로 가볼게요. 바로 병원입니다. 그것도 한국 인천에 있는 한 대학병원 안에 세계 최초로 식물 공장이 지어졌습니다. 순수 우리 기술로 열여덟 종의 채소를 키워내고 있다고 합니다. 병원 안에 농장이라니 이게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우선 면역력이 약한 환자들한테 농약 걱정 없는 가장 신선한 채소를 바로 제공할 수 있죠. 둘째, 특정 성분을 강화한 말 그대로 기능성 채소를 만들 수 있어요. 예를 들면 항암 성분인 설포라판이 풍부한 채소를 암 환자 식단에 올리는 식으로요. 심지어 환자들의 정서 안정을 돕는 원예 치료의 역할까지 하고요. 나중에는 신약 개발용 약초까지 키운다고 하니 여긴 단순한 농장이 아니요, 하나의 치유 공간인 셈입니다.
어쩌면 이 기술의 최종 목적지는 지구가 아닐지도 모릅니다. 이미 이천십오 년에 국제우주정거장의 우주인들이 우주에서 직접 키운 상추를 맛봤고요. 나사는 이천삼십 년대에 화성에 식물 공장을 짓겠다는 목표를 가지고 있습니다. 먼 우주에서 식량과 산소, 물까지 스스로 해결하게 해주는 이 기술이야말로 인류가 다른 행성으로 나아가는 꿈을 현실로 만들어줄 핵심 열쇠인 거죠.
자, 지금까지 식물 공장의 현재와 미래를 정말 숨가쁘게 달려왔는데요. 그럼 이 모든 변화가 우리 인류에게 던지는 메시지는 과연 무엇일까요? 핵심만 다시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새로운 농업의 패러다임 딱 네 가지로 정리할 수 있어요. 첫째, 사막이든 도시 한복판이든 우주든 어디서나 농사가 가능해집니다. 둘째, 물과 땅을 극단적으로 아껴 쓰는 최소 자원 농업이 되고요. 셋째, 기후나 계절에 휘둘리지 않는 완벽한 통제가 가능해지죠. 그리고 마지막 넷째, 농약 없이 모든 재배 과정을 추적할 수 있는 가장 안전한 식품을 생산하게 됩니다.
이 모든 변화를 딱 한 문장으로 압축하는 말이 있습니다. 감으로 농사짓고 기후에 따라 좌우되던 시대는 끝났습니다. 이제 우리는 데이터로 농사짓습니다. 바로 이거예요. 경험과 직감에 의존하던 농업이 정밀한 센서와 데이터에 기반한 과학으로 진화하는 순간인 거죠. 농업이 드디어 완전한 디지털 시대로 들어선 겁니다.
오늘 우리는 식물 공장이라는 기술이 가진 무한한 가능성을 봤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이 질문을 한번 던져보고 싶어요. 어디서든 무엇이든 키울 수 있는 기술을 우리 손에 쥐었을 때 과연 우리는 무엇을 키워야 할까요? 그 선택이 어떤 미래를 만들어 갈지는 이제 우리 모두에게 달려 있습니다.